유엔은 이천삼십 년까지 국제사회가 함께 최우선으로 지향해야 할 열일곱 가지 목표를 발표했는데요. 와. 여기엔 지속 가능한 소비와 생산도 있고 또 양질의 일자리와 경제 성장도 눈에 띕니다. 전문가들은 전과 달리 기업 역할의 중요성을 강조했다고 입을 모으는데요. 하지만 잘 나가는 대기업의 역할만으로 충분할까요? 그래서인지 최근 새로운 형태의 기업이 주목받고 있는데요. 바로 사회적 문제 해결을 목표로 출발하는 기업, 소셜벤처입니다. 어릴 때부터 앓던 망막색소 변성증 때문에 양주혜 씨는 한 해 한 해 눈이 안 보이는 상황을 익혀왔는데요. 하지만 이제 거의 시력을 잃었습니다. 그래도 요즘 젊은이답게 아이티 기기에 관심도 많고 그만큼 잘 다룬다는 주혜 씨. 하지만 외출했을 때만큼은 스마트폰의 편리한 음성 지원 기능도 무용지물이 되기 일쑤입니다.
일단 시각장애인들 같은 경우에는 소리로 웬만한 걸 다 파악을 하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주변의 위험 요소 같은 거를 청각적인 정보로 인식할 수밖에 없으니까 이어폰을 끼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사고 확률이 좀 더 높아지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어서 웬만하면 잘 안 끼려고 해요.
그녀의 오늘 외출은 단짝 친구와의 약속 때문인데요.
아, 문이 열려있네?
약속 장소는 분위기 좋은 카페, 또래다운 수다가 이어집니다. 그런데 스마트폰으로 문자 메시지가 오자 시계로 손이 갑니다.
화면 떠 있는 거에서
올록볼록 움직이는 점자, 어떻게 작동되는 걸까요?
이제 여기 점자로 지금 메시지라고 출력이 되고 있는 거거든요. 저녁 뭐 먹을 까용 까용 하고 <laughs> 네. 앞에는 제가 이모티콘 때문에 제대로 못 읽었었는데 저녁 뭐 먹을지 물어본 내용이었어요. 보통은 그 보이스 프로그램을 켜놓기 때문에 전화가 오는 동시에 누구한테 왔는지 음성으로 안내가 나오거든요. 이제 내가 크게 소리를 틀어놓거나 아니면 작게 듣더라도 조금 옆 사람이 신경 쓰이는 그런 상황, 그런 환경일 때 바로 점자로 그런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잖아요.
세계 최초 시각장애인 스마트워치는 국내 소셜벤처가 개발한 제품입니다. 덕분에 굵직한 대회에서 상도 많이 받았는데요.
이게 또 글로벌 무대에서 저희가 그 이천십육 년도에 클리오 광고제에서 가장 많은 분야에서 수상한 기업이 됐고, 그래서 올해의 기업에 뽑-, 뽑혀가지고 이 상을 받았었어요.
해외뿐 아니라 국내에서도 닷워치를 주목하는 건 바로 이 기술력과 혁신성 때문입니다. 소셜벤처 창업 육 년차 성기강 대표는 기존 점자 단말기의 불편함을 우연히 목격한 후 친구 김주윤 대표와 닷워치를 만들게 됐는데요.
한 권의 일반 책을 변환시키면은 점자가 스물두 권이 되는 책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러면 이거를 좀 자동화해서 들을 수 있는 뭐 아이패드 같은 디바이스가 없냐 물어보니까 또 이제 그런 것들을 너무 비싸대요.
창업 당시 스물다섯이었지만 세 번째 창업이었는데요. 하지만 첫 번째, 두 번째와는 달리 주변의 만류가 심했다고 합니다.
네, 여기 시각장애인 쪽 시장보다는 보편적으로 이제 쓸 수 있는 그런 아이템들이 이제 시, 어, 스타트업들이 초기에 생존하는 데는 더 많은 베네핏이 있지 않겠냐.
닷워치의 핵심 기술은 손톱 크기의 작은 촉각셀을 통해 실시간 정보를 받아오는 촉각 아이씨티. 무엇보다 기존 점자 단말기 대비 크기와 가격 모두 십분의 일 수준으로 낮추기 위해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걸 새로 개발해야 했는데요.
기존에 존재하는 이런 이제 기술들과 비교했을 때 작고 저렴한 기술이 나올 수가 있었고요. 일본과 독일에서 나오는, 어, 기술인데 기존의 비싼 제품들의 요 기술들이 들어가 있어요.
창업 초기부터 세계 시장을 목표로 한 닷워치. 눈을 돌리면 잠재 소비자는 약 삼천육백만 명으로 껑충 뜁니다. 이처럼 소셜벤처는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동시에 기업은 성장할 수 있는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인데요. 회사가 유지되지 못하면 사회 문제 해결도 무용지물 때문에 적정 기술 개발이 요구됩니다. 소셜벤처 주 소비자들에겐 최첨단 기술보단 비용이 중요하기 때문인데요.
취약계층에 있는 분들을 하나의 구호 대상이 아니라 하나의 새로운 시장으로 인식을 하고 그분들이 살 수 있는 정도의 낮은 가격에 상당히 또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솔루션을 찾아내는 이런 것이 이런 소셜 벤처를 통해서 활발하게 이 문제 해결하는 노력이 없다면 다른 대안은 무엇이겠습니까? 정부가 세금을 해서 모두 구제하는 겁니다. 특히 이제 우리 사회에 임팩트를 주는 측면에서는 어, 이런 소셜 벤처 어떤 음, 이제 경우가 훨씬 더 우리가 더 중요한 문제에 직접적인 어떤 영향력을 미친다.
지난 십일월 한국과 프랑스 두 나라의 스타트업이 교류할 수 있는 자리가 마련되었습니다. 이 행사의 주제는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기술과 혁신이었는데요. 이미 미국, 유럽연합 등 선진국을 중심으로 많은 청년들이 소셜벤처에 뛰어들고 있는 상황.
Uh, what our belief is that if you look at the big social issues of our time, if you look at
이들 대부분은 자신이 직면한 사회 문제 그리고 경험을 바탕으로 소셜벤처 창업에 도전합니다.
So you can create your own superhero here, so you can choose if you want a guy or a girl.
이 제품 역시 마찬가지 이유로 탄생한 건데요.
But I was an overweight kid, so as I grew up as a morbid obesity adult and lost eighty kilos in two thousand three, I thought, how can we help and motivate kids to not take too much weight and to manage their health mostly? So it's why I thought that in engaging them through the game was the best way to do.
I'm really a strong believer on the social enterprise model that I really hope at the end that it will be just any enterprise model. Why? Because that means that any organization can have uh, a growth that is based on the profit that they have, but with a purpose.
Yellow Dog was the, the
하지만 우리나라 소셜벤처는 이제 시작 단계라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소셜벤처의 성장을 위해 지금 필요한 건 무엇일까요?
Social enterprises or even startups, they work speed.
한쪽에선 열띤 토론이 진행됐는데요.
They have like
In Korea, this kind of ecosystem, we don't have enough discussions to develop this kind of definition, collaborations definitions, and the benefits from the collaborations.
I think all the parties involved in the in the co collaboration should take more risk and uh, try to be more patient in terms of getting the actual outcome of the collaboration.
세계 경제의 패러다임이 된 소셜벤처. 많은 이들이 우리 소셜벤처의 내일을 좌우하는 건 생태계 조성이 될 것이라고 말하는데요. 이를 위한 작지만 강한 움직임, 소셜벤처의 메카 서울 성동구에서 만날 수 있었습니다. 이곳 헤이그라운드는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바꾸겠다는 꿈을 가진 이들이 모인 곳인데요. 소셜벤처, 사회적 기업, 엔지오 단체 등 사회 문제를 혁신적인 방법으로 해결하려는 이들이 이 공간을 함께 사용하고 있습니다.
뭔가 비슷한 뜻을 가지고 있고 또 초기에 회사를 만들어서 시작하고 성장하는 과정에서 겪는 어떤 그런 공통된 어떤 어려움들을 우리가 함께 모여서 이제 일한다면 그런 부분들을 훨씬 더 잘 어, 생산적으로 풀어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처음 하게 됐습니다.
삼 년 전 새로운 일에 뛰어든 김윤지 대표. 브랜드 마케터로 일하던 그녀 주변엔 이제는 육아용품이 가득합니다.
힙시트는 이게 한두 분이 주신 게 아니라 아.
윤지 씨는 이렇게 모인 육아용품을 연결해주는 플랫폼을 개발 중인데요. 하나하나 경제적 여건이 어려운 부모들을 위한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지금 아기를 키우고 어렵게 키우기로 결정을 했는데 어, 그러고 나서 이제 긴급구조 신청을 나라에 해서 음. 분유를 받았는데 두 달 걸려서 두 통을 받으신 거예요.
안정적인 직장을 그만두고 윤지 씨가 앱을 개발하기로 결심한 건 왜 사회 문제는 기업처럼 체계적으로 풀어내지 못하는 걸까? 바로 이 의문 때문이었는데요. 무엇보다 아이를 버리는 부모들의 문제를 접한 게 계기였습니다. 경제적인 여건으로 베이비박스를 찾는 부모가 많았기 때문인데요.
그 부모들이 이제 처한 사-, 면면의 상황을 보니 개인적으로 무책임하다고 치부하기에는 너무나 큰 사회구조적인 문제에 놓인 음, 청년 빈곤, 부모가 된 청년 빈곤층이었던 거예요. 당장 기저귀 분유는 어떻게든 연결할 수 있지 않을까. 흩어져 있는 사회 자원을 잘 연결해서, 어, 이 상황에 있는 부모들도 쉽고 빠르게 찾을 수 있도록 잘 전달을 해주자라는 그 취지에서 지금 모바일 플랫폼을 먼저 개발하고 있어요.
아이티 기술이나 경영엔 문외한이었던 김윤지 대표. 지금의 모습으로 성장할 수 있었던 건 헤이그라운드 사람들의 경험과 지식이 보태진 덕분.
입주할 때는 저 혼자 맨몸으로 왔고요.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어, 올해 한빈이, 한빈님이 합류를 했고,
그런데 어찌된 일일까요? 노트북까지 챙겨들고 다른 회사 사무실을 찾았습니다.
삼십 일 현재 기준으로
심각한 이야기가 오가는가 싶은데요.
대표님, 우리가 뭐 하는 거냐면 월말 기준으로 통장 잔액하고 장부 잔액을 맞추는 걸 하고 있거든요. 그거를 이제
초기와는 달리 몇 배는 더 복잡해진 관리와 운영을 같은 층 회계 사무실과의 협업으로 풀어내는 것.
저희는 이제 적은, 굉장히 작은 조직에서, 어, 협업 관계를 잘 활용을 해서 오버헤드 코스트는 낮추고, 그치만 훨씬 더 큰 임팩트를 만들어낼 수 있는 구조인 것 같아요.
십일월 중에 찍혔을 수도 있고 삼 일 통장이잖아요. 그 얘기는 웬만하면 다 들어왔을 것 같은데.
공간 공유는 기본, 회사 운영에 필요한 전문 서비스는 물론 한 단계 성장을 위한 역량 강화 프로그램까지 팔 층 건물 안에서 서로서로 부족한 부분을 채워가며 하나의 커다란 소셜벤처 생태계가 만들어지고 있었는데요. 헤이그라운드 입주사 직원들에겐 또 하나의 혜택이 있습니다.
미래 소셜벤처의 재원이 될 청년들의 주거비 부담을 줄여주기 위한 쉐어하우스인데요. 착한 비용과 달리 어떤 목표가 있는지 까다로운 심사를 거쳐야 하는데요. 무려 삼 차 관문에 거쳐 디엘하우스에 들어올 수 있었다는 인턴 사원 정원식 씨.
일단은 저희 일 호점 듀엘하우스에는 열두 명이 사는데 가을통엔 여성분 세 분이 살고 계시고 여기는 남, 저까지 남자 세 명이 사는데 여기 대방, 여기 두 명, 두 방, 두 형이 살고
덕분에 든든한 동지가 생겼습니다. 아담하지만 쾌적한 침실, 그리고 언제든 모여 이야기 나눌 수 있는 거실까지. 무엇보다 여럿의 생각이 더해져 원식 씨의 꿈도 구체화되어가고 있다는데요.
이 커뮤니티로서의 장점이 뭐 하나가 안전지대가 형성된다는 거, 두 번째가 다양한 뭐 정보들이 공유된다는 것도 있고, 또 세 번째가 시너지가 나서 뭐 이걸 같이 해보자가 될 수도 있고.
특히나 사회문제, 환경문제는 개별 어떤 주체나 조직이 푸는 것은 되게 한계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를 잘 우리가 깊이 있게 풀기 위해서는 더 다양한 주체가 연결되는 생태계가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나눔에서 책임으로, 책임에서 다시 가치로. 이제 기업은 우리와 희노애락을 함께하는 사회의 구성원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Now, we face some incredible challenges on this planet together. Climate change being an obvious one. This is an opportunity that businesses have to take a real leadership role. And for all of us who work with companies, who work with business, to actually have a real sense of purpose.